버디? 어째서든지 부탁드려요, 모험가님. 추가 보급품이 준비되었어요. 추가 보급이 필요할 때 지원해드릴게요.
Nice. Perfect.
지원 요청 돕겠어요.
유진, 적당히 할 생각 마.
아, 좀 쉬고 싶은데.
포격 요청 준비되었어요.
나 여기라고. 따라올 수 있겠어? 피할 수 있겠어? 아, 이제 몰라. 난 할 만큼 했어.
더 이상은 언니도 내가 지킬 거야.
구하기 제가 제가 아이들의 미스를 쉽게 무력화시킬 수 있을 거예요.
이 이상은 지나.
말해주지 않나요?
이건 우리의 문제야.
미안해요. 저희가 역으로 이용할 수 있을지도 모르겠어요.
자라나라. 끝. 도망칠 것은 없어. 헛. 아직.
과격한 손님들이군. 올라오도록.
버디? 제가 알던 그 사람이 맞는지 확인해야겠어요.
왔구나. 무엇이 변했는지 확인할 시간이야.
버디의 영향 미스트의 저 은폐를 억눌러야 해요.
피해야 할 거야. 배려는 이제 끝났어.
위협 구하겠어요. 모험가님, 동료 지원이 필요.
항상 드리는 말씀이지만 시즌별로 메타가 바뀐다고 했죠? 아, 지금 던담이 고장나가지고 폰으로 안 봐지네요. 아마 얘랑 트래블러랑 던담들이 비슷할 거예요. 혹시 모르니까 다음 거는 그걸로 돌아볼까요?
제 도움이 필요하세요?
노버프로? 노버프로 돌아야지 좀 정확한 비교가 된다는 얘기가 있어가지고 노버프로 한번 돌아볼게요.
과거 동료들은 이런 짓을 한 사람들이 아니에요. 미스트 포탄 장전을 마쳤어요. 언제든 지원이
이 이상은 지울 수 없어.
위험하지만 저희가 역으로 대응할 수 있을지도 모르겠어요.
덤벼 마! 헛!
몬테.
끝! 거길 가려고? 자라나라. 나는 아직 유진, 어떻게든 막아!
아무래도 해도 말이야. 아비가 여기라고. 따라올 수 있겠어? 피할 수 있겠어? 아, 이제 몰라. 난 할 만큼 했어.
유진까지? 더 이상은 언니도 누구도 내가 지킬 거야.
으, 으, 다가오지 마. 아, 아, 어떡해. 이것도 꿈이야?
오랜만이야, 룰.
어디 드디어 만날 수 있겠군.
왔구나. 무엇이 변했는지 확인할 시간.
버디의 연주 소리에는 미스트의 힘이 담겨 있어요. 우선 미스트를 억눌러야 해요.
피해야 이 기억을 버려야 해. 연기 속에 숨더라도. 음. 배려는 이제 끝났어. 호가처럼 쏟아져 내려.
정확히 오 분 커트. 트래블러보다 삼십팔 초 빨랐네요. 그러니까 제가 이런 거를 계속 보여드린 이유가, 물론, 물론 그건 있어요. 트래블러는 그러니까 어, 이런 차이가 왜 벌어지는지를 여러분들 아셔야 돼요. 첫째로는, 첫째로는요, 던전 테마가 트래블러보다는 레이븐에 유리한 테마였기 때문입니다. 이게 트래블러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 딱 보시면은 아시다시피 시즈딜이잖아요. 시즈딜. 그냥 약간 유사 우럭 마냥 얘는 여기에 딱 이렇게 시즈를 받고 여기서 몹이 오래 있으면 오래 있을수록 트래블러 딜량은 늘어날 수밖에 없어요. 변수가 없잖아요. 여기서 그냥 스킬만 이렇게 갈기면 되는 건데. 근데 이제 솔플로 기동 타격을 해보니까 트래블러의 약점이 바로 나오잖아요. 물론 다른 캐릭터에, 다른 캐릭터에 비해 그렇게 크게 부각되지는 않았는데, 근데 이제 레이븐 같은 경우에는 컨셉부터 약간 스킬부터 대놓고 있잖아요. 이동 사격. 돌아다니는 거 패기에 유리하진 않거든요. 타점이 왜 그러냐면 너무 이렇게 약간 좁아가지고 Y축이, Y축이 너무 좁아가지고 영상 중간중간에 제가 그 뽀삐한테 단델인가? 오한마? 패드 중간중간에 두 번인가 헛치는 거 있었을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본적인 테마가 여기에 유리했다. 레이븐에 유리했다. 두 번째로는 쿨타임이에요. 쿨타임. 트래블러는 중독벨의 골중반입니다. 제가 알기로는 그래요. 레이븐 같은 경우에는 파플의 투톤입니다. 당연히 레이븐이 쿨타임에서 덕지덕지 발랐죠. 그러니까 던담딜은 비슷하거나 레이븐이 더 밀릴 수도 있어요. 제, 제 생각으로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쿨타임은 거짓말을 하지 않는다는 거. 쿨타임이에요. 쿨타임. 정확히는 쿨타임 플러스 공이케. 얼마나 빨리 쫓아가서 얼마나 빨리 때릴 수 있냐. 세 번째로는 거기서부터는 이제 캐릭 숙련도랑 던전 숙련도인데, 던전 숙련도는 일단 파일럿이 같잖아요. 똑같이 제가 하잖아요. 그러니까는 좀 뭐라 그래야 되지? 그 던전 숙련도를 구현화하는 게 결국은 캐릭의 숙련도거든요. 근데 이제 레이븐 같은 거를 보시면은 저도 중간에 하면서 감탄했는데 이게 무빙이 따라가는 무빙이잖아요. 계속 몹에 붙어있는 무빙이잖아요. 근데 트러블, 트래블러로는 제가 그거를 구현화를 못했던 거죠. 그래서 그냥 이렇게 된 거예요. 별 차이가 없어요, 사실은. 이렇게 트래블러가 이제 시즌이 어떻게 보면 지났잖아요. 지났으니까는 트래블러도 이제 슬슬 본 모습이 나오는 거예요. 물론 던담을 맹신하시는 분들은 그래도 바칼에서는 아직 세다. 근데 그것도 맞는 말이긴 하네요. 바칼에서는 아직 세지. 아무튼 쭉쭉 돌아볼게요, 오늘은.